할렐루야. 우리 그 어렸을 적에 저는 그런 말을 썼는데 비속어는 아니겠죠. 기분 째진다. 기분 째지는 날인데 그거 어, 나쁜 말 아니죠? 어, 우리 김현준 집사가 나, 나쁜 말 아니라고 그래요. 어, 정말 어, 오래간만에 만난 교우들도 계시고 또 제주도에서도 오시고 서울에서도 오시고 서울에서는 어, 우리 또 처음 우리 교회를 방문해 주신 분도 계시고 어, 너무 어, 기분이 좋습니다. 그 예배당 그득히 채워서 추수감사절 예배 드리기를 원하였는데 우리 성도들이 함께 힘써서 어, 이렇게 오늘 모여 예배할 수 있어서 어, 대단히 고맙고 어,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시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시다.
할렐루야. 진짜 기분이 째지네요. 어, 충청도에서 쓰던 말인가 모르겠습니다. 전 그런 표현을 썼었는데 에, 너무 기분이 좋고 또 흐뭇합니다. 이 모습을 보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좋아하실까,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니까 울컥하기도 한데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힘써서 또 최선을 다해서 함께해 준 우리 남동동산교회 귀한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는데 어, 성경에 보면 인류 최초의 추수감사는 누구였을까? 이렇게 물으면 어, 아담과 하와의 아들 가인과 아벨 아니에요? 어, 이렇게 대답을 하실 거예요. 그들이 인류 최초의 추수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좀 안타까운 이야기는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안 받으셨고 아벨의 제사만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속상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까?
추수감사하며 예배를 드렸는데 누구 거는 받으시고 누구 거는 안 받으시고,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 그 이유가 도대체 뭐지? 성경에서 찾아보니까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은 가인의 제사는 형식적이었고 그리고 아벨의 제사는 믿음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드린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고 형식적으로 폼 잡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지 못하셨다 하는 그러한 이야기이지요. 믿음으로 드렸느냐 형식적으로 드렸느냐, 그것이 이유였고 그것이 기준이었습니다. 추수감사절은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 명절을 알려주셨는데 하나는 유월절, 또 하나는 맥추절, 그리고 세 번째는 수장절. 그런데 이 세 명절 중에 수장절이 오늘날 추수감사절입니다. 일 년에 봄, 여름, 가을 한 번씩 절기를 지켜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신 겁니다. 세상에서 살다가 하나님을 잊어버릴 듯 하면 하나님께 나와 제사드리고, 또 세상에 속하여서 살다가 또 잊어버릴 만하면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감사하고 감사하며 찬송하며 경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라, 그렇게 명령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날 한국 감리교회, 한국 기독교회 추수감사절의 근대사의 유래를 보면 미국의 추수감사절에서 유래하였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천육백이십 년 영국의 청교도 백여 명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 메이플라워 호를 타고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미국으로 건너가서 도착을 했는데 그해 겨울이었어요. 그런데 그 추위가 얼마나 혹독했는지 그 추위와 그리고 배고픔과 그리고 그 지역에 살고 있던 원주민들의 공격과, 그래서 한겨울을 나면서 천육백이십 년 한겨울을 나면서 오십여 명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남은 사람들이 오십 명이었고 그들이 봄을 맞이합니다. 봄을 맞이하여서 거기 친밀하게 지내던 인디언들의 도움을 받아서 거기서 농사를 짓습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 농사를 짓고 수확을 하죠. 그 소출을 가지고 그리고 잡은 사냥한 칠면조 아니면 사슴 이러한 동물들을 또 요리해서 인디언들을 초대하여서 함께 교제를 나누고, 그때 하나님, 지난 일 년 동안 우리의 삶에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일 년 동안 너무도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우리들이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추수감사절 첫 번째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전통을 한국 기독교가 계승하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여러분, 성경의 근거를 보아도 또 근현대사의 근거를 보아도 추수감사절은 아하, 그냥 대강 대강 드려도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절기요, 감사의 절기요, 찬양의 절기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려야 하는, 영광을 돌려드려야 하는 절기이구나 하는 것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형식적으로 아, 이 날이니까, 이날 모이라고 했으니까 이날 모여서 밥해 먹고 그냥 즐기면서 지나는 날, 그런 날이 아니라 지난 일 년 동안 정말 음으로 양으로 나의 삶에 직접적으로 또한 간접적으로 개입하셔서 역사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서 그 은혜에 감사하여 찬미 드리는 날 추수감사절이구나. 추수감사절은 믿음의 절기요, 감사의 절기요, 은혜의 절기요, 찬양의 절기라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제까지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무엇으로 보답을 할까? 그것을 생각하는 절기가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거지요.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들이 읽었어요. 다윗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것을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너무도 많은데 어떻게 보답하여 드릴까? 그런 내용인 것이지요. 다윗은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면서 살아왔던 자신의 인생임을 깨닫고 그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내가 살아왔습니다. 내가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할 텐데 이 은혜를 어떻게 보답해야 합니까? 라고 스스로 묻고 스스로 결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윗이 고백을 하지요. 시편 이십삼 편 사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할렐루야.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어떻게 보답을 해야 할까 늘 묵상하였습니다. 그런 다윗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귀하였습니다. 너무나도 예뻤습니다. 너무나도 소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셨고 더 큰 축복을 주셨는데 그의 인생의 길에 형통한 복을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실수한 때도 있었고 죄를 범한 때도 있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때도 있었지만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살고자 결단할 때에 하나님은 그의 인생에 개입하여 주셨고 그의 인생의 길을 선한 길로, 은혜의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그의 인생의 길 형통하게, 형통하게 그리고 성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 문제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하나 해결해 주시고 열 개를 해결해 주시고 백 개를 해결해 주셔서 그의 인생으로 형통한 길을 갈 수 있게 해 주셨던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절 이 예배를 드리면서 지난 반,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은혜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힘든 일들이 있었습니다. 아직 그 어려움이 다 끝나지도 않은 상태에 있을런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잃은 것들이 있습니다. 물질도 잃을 수 있었고 건강을 잃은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 얻은 것이 더 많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잃은 것도 있었지만 얻은 것이 더 많은 것이 우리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고백을 해 보셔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개그맨 중에 이동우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결혼 후 백 일쯤 지난 뒤부터 눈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망막색조 변성증이라고 하는 병인데 불치병입니다. 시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병으로 인하여서 결국 시력을 다 잃고 말았습니다. 절망과 좌절 가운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던 어느 날 그의 사연을 들은 한 분이 자신의 눈을 기증하겠다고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분은 천안에 사는 사십 대 남성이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한 걸음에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동우 씨는 눈을 기증받지 않고 돌아옵니다. 거기서 큰 깨달음을 얻고 돌아옵니다. 왜 그냥 돌아오셨나요? 왜 그냥 오셨습니까? 그가 말합니다. 이미 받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은 제게 세상을 보는 진짜 눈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인가요? 사실이지. 눈을 기증하겠다고 하는 그 남자는 근육병 환자였습니다. 사지를 쓰지 못하고 오직 성한 곳이라고 하는 눈밖에 없었는데 그 눈을 주겠다고 한 것이었습니다. 동씨는 말합니다. 나는 하나를 잃고 나머지 아홉을 가지고 살면서도 원망과 불평이 가득했는데, 그런데 그분은 오직 남은 한 가지 그 눈마저, 오직 하나 남아있는 그것마저 주려고 합니다. 어떻게 그것을 제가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올 한 해를 돌이켜보면 우리는 아홉 가지를 받고 살아왔던 삶입니다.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그 사랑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잃어버린 한 가지에 집중합니다. 그 하나를 붙잡으려고 몸부림칩니다. 그러다가 결국 다 잃어버리고 불평하고 원망에 사로잡히고 마는 것이지요. 잃어버린 한 가지, 그것이 무엇인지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그것마저 감사할 수 있다고 한다면 참으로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질 수 있을 텐데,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때론 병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인간의 약함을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가끔 고독의 수렁에 내던져 주심도 감사합니다. 주님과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일이 계획대로 안 되게 틀어주심도 감사합니다. 저의 교만을 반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땀과 고생의 잔을 맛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내 안에, 내 심령 안에 감사한 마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박국의 감사가 이러한 것이었습니다. 비록 아니하실지라도, 비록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자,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어떠한 복을 주십니까? 성공하는 복을 주십니다. 형통하는 복을 주십니다. 날마다 잘 되게 하시고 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모쪼록 오늘 추수감사절에 내게 주신 은혜와 축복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 남동동산교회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하며 살다가 찬양하면서 살다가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미래에 받고 누리면서 사는 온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